어제도 깜빡하고 수도를 못 열어놓고 자가지고 또 얼었어요. 그래서 밖에서 가스를 하면은 가스가 추우니까 막 안 나오더라고. 약해지더라고, 불이. 그래서 오늘은 전기로 연결해 갖고 하는데 지금 압력밥솥에 김이 밖으로 지금 바킹이 오래돼서 그런지 빠지네. 근데 적당히 스팀이 들어가는 것도 괜찮기 때문에 오히려 잘 된 것 같아요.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얼음 녹는 소리가 나. 야, 니네 때문에 소리가 안 나잖아. 야, 얼음 녹는 소리. 얘가 한 20분 이렇게 해야 돼. 지금 여기 소리 난다. 이쪽인가 보다. 여기 덮어진대. 야, 애기네. 애기야, 그 수도 배량기, 저쪽 애기가 있는 데가 수도 배량기가 있는 데고, 요쪽에 지금 이렇게 녹아야 돼. 여기 한번 만져보자. 아직 노글노글 하진 않네. 김만 들어온 상태네. 한 20분에 여기 왔네. 여기 물이 이제 오기 시작했네. 여기는 노글노글하다. 노글노글. 빨리빨리 녹아라. 아, 저 이제 깜빡 잊어버리고 자꾸 잠그고 자가지고.